자, 무게 먼저 한번. 아, 씨, 이거 잘못 꽂았다.
왜? 옆 안쪽이야.
아, 이거 안쪽이구나.
아, 맞아.
아, 깜짝이야.
안쪽 맞아.
자, 이거 이십오, 아, 삼십오. 플레이트 바벨.
보이나요?
어, 보여요. 네.
네. 이쪽.
어, 여기도 삼십오. 어제 바벨은 한 번만 인증하자. 바벨, 바벨 먼저 인증을 할게요. 예, 잠시만요. 아, 죄송. 그리고 플레이트 십오 파운드, 삼십, 이십오, 이십오, 십오. 네. 그다음, 아, 이거 안 했다. 옆에 인증 안 했다. 이거 인증 안 했어. 십이랑 오 파운드. 얘는 보여서 괜찮아요. 얘는 다 보여가지고 제 것도 십이랑 오 파운드, 십이랑 오 파운드 하고 여기 여기 인증. 이거랑 그다음에 플레이트 하고 이십오 파운드, 오 파운드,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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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오, 오,
이십오, 오 하고 여기 바닥에 있는 게 여기 바벨.
바벨
어, 조금만 더 밑, 그, 네, 어, 됐어요, 됐어요.
보이나요? 이렇게 예, 예, 예.
예. 오 파운드,
십오, 십오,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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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십오.
네, 됐습니다.
네,
오케이.
여기 인증 안 했어.
예, 여기.
아, 보여주십시오.
어, 그 저희 그 대외화기 측정하는데 수량이 대외화 측정하는데 조금 수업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한 오 분만 십 분 네, 조금 기다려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내려와 줘라. 왜?
나중에 갖다 줄 때 여기 둬야 될 것 같아.
일단 저희 crossfit 온라인 박스 다들 우리가 하는 거 다 배우세요 팀 김나리
남균? 홍영관.
입니다. 저희 테스트 이 시작하겠습니다.
카메라 앞으로 나가봐.
이게
네.
여기 삼각형 누르면 카운트 시작되거든요.
네. 아, 네.
그러면 카운트 시작되면은 십 초 하면 여기 이렇게 올라가요.
네. 육 분이랑 십이 분에 알려드리면 되는 거죠.
육 분, 십이 분, 십팔 분 이렇게.
시간 좀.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게, 무게 찍어야 될 때 오라고 해주세요.
아, 네, 말씀드릴게요.
저, 네. 네.
아,
그러면 준비 되셨나요?
네.
네. 누르겠습니다.
들어가지 않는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무게 말하고.
먼저
이, 일, 고!
홍태현 백십오 파운드.
김나리 백오 파운드.
나이스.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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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몇 몇?
오,
전 이 점 오 킬로그램.
백이십오.
카메라. 카메라 들어와서
오 파운드.
추가요.
양쪽 다 찍어야 돼요?
찍어야 돼요.
오 파운드.
형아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요. 저희도 어차피 시간
확실하게 찍어주는 게 더 낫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감사합니다.
여기 무게 있는 거예요?
어, 네, 이건 안 찍어도 돼요. 초록색만.
어, 아까 나 어디 갔지?
거기.
저희 그냥 다 보이게만 나오면 돼요.
전체만 다 나오고. 사람
지금 몇 분이에요?
이제 일 분, 이제 일 분 지났어요.
잠시만요.
준비되시면, 준비되시면. 예, 진짜 성공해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성공하는 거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자!
자, 홍태현 백, 백이십오 파운드.
갑시다. 어, 오케이. 김나리 백십 파운드.
파이팅.
가벼, 가벼, 가벼.
나이스. 아, 나리 가볍다.
그렇지.
나리 가볍다. 그렇지, 그렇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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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시작하면 돼. 괜찮아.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렇지.
아,
쩔었어. 백삼십오.
백삼십오.
저는 십 킬로그램.
이 점 오 빼고.
이 점 오 빼고 십.
오백오십이요.
칠.
조 좀 끼워주세요. 오백오십?
안녕하세요.
보이나요? 네, 여긴 보입니다. 네.
십 파운드.
네.
백삼십오.
감사합니다.
백오십오까지 들어야 돼요. 백오십오까지.
십 파운드 감사합니다.
침착하게. 삼 분, 삼 분 됐나 지금?
이제 이 분 십팔 초. 이 분, 이 분 이십 초.
시간 맞네. 세 번 도전. 세 번 도전.
할게요.
먼저
네, 홍태현 백삼십오 파운드.
김나리 백이십오.
네. 이제 이 분 삼십 초.
파이팅. 잡고 쭉. 날아가고 됐어. 이지 이지. 버텨! 오케이. 나이스. 됐어.
백사십오. 한 번 더 할 거예요. 백오십오까지.
네, 가시죠.
나리야, 엉덩이 좀 더 내려라.
네.
그리고 오른팔 더 밀어야 돼.
태연이 저 하나씩 끊어갈게요.
연속으로 하지 마. 아니면 파워로 바꿔 앉아도 돼. 왜 연속으로 앉아? 그게 편하면은 그렇게 해도 되는데.
좀만 쉬었다.
좋아, 좋아, 좋아. 시간 많잖아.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 삼 분 십오 초요.
시간 많네. 좀만 쉬었다.
어, 그거 나가시면 안 돼요.
사 분에 들어가.
어, 혹시 사 분 되면 알려줄 수 있어요?
네.
사 분.
뒤로.
무게 먼저 알려줘.
아, 홍태현 백사십오 파운드.
김나리 백삼십오.
지금 삼 분 삼십 초 지났어요.
화이팅!
네. 준비되면 저.
사 분에
사 분에 들어가, 사 분에. 사 분에 하고.
하나 더.
한 번 더 할게요.
백오십오.
내가 도전을 해봐야 돼.
충분히 쉬었다가.
시간 남으니까 무조건 시간 남으니까.
오십 초.
어.
오, 육, 칠, 팔, 구, 사 분.
나오면 돼. 화이팅! 그렇지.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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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됐다! 그렇지, 그렇지, 밀어. 오케이. 아니면?
저 백오십오.
저 이 점 오 킬로그램.
너 백오십.
백오십오.
십 빼고.
네?
이게 말해?
말했어요.
네, 방금처럼만 해라. 나리야 가볍다. 손 잘 밀었다.
어, 여기 십 어디 갔냐? 십이 안 보여.
엉덩이 잘 쳤고.
아, 됐다.
이거 성공하면 되겠다.
백오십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 오 분, 이제 오 분 이제 돼요. 사 분 오십칠, 팔.
오 분 사십 초에 알려줄 수 있어요.
안에 들어가야 돼.
이제 오 분, 네.
너무 짧은가? 이거 아, 시간에 해야 되나?
어, 어.
아, 오 분 삼십 초.
아, 괜찮아. 이 초 안에 해. 사십 초에 들어가면 돼. 삼십 초 지나면 말해.
삼십 초. 삼십 초에 알려주세요.
오 분 삼십 초, 삼십 초.
십 초 전에 혹시 알려주세요.
네.
이십 초에 알려주세요.
와, 처음이 너무. 아니, 하나도 안 무겁지 않아? 백오십오 가볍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벼워요, 가벼워요.
가볍지, 가볍지.
가볍지?
알았다.
알았다.
파이팅.
무조건 된다, 무조건.
몇 초예요?
이제 오 분 이십오 초.
이십오 초.
네. 오 분 삼십 초.
무게 말했나요?
아,
자, 홍태현 백오십오 파운드.
무게 말해야 돼.
김나리 백사십.
오 분 사십 초.
고.
저, 저 밀어! 안 돼, 죄송해요. 안 될 것 같아, 죄송해요.
준비.
안 돼! 죄송해요. 어, 어, 이거 가지고 지금.
저희 시작 무게 찍나요?
아니, 시작이 아니라 찍었어.
시간 찍었어요.
저희가 이제 저기 넘어가요. 잠시
시간 찍었어. 괜찮아. 안 와도 돼.
이거.
여기.
찍었어. 아까 찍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 그 찍었는데 거기서 찍었으면 저희 여기.
아, 네.
우리가 나와.
네. 경기 끝난 사람은
아, 그래? 끝난 사람이야.
끝난 사람은 몇 분이에요?
육 분 십이 초요.
네. 어? 육 분 십이 초에 이제 유주환 백육십오, 홍영관 백구십오 파운드.
어, 가야 돼.
육 분 이십 초.
나이스. 전화 가볍다.
자신감 있게.
전화 가볍다. 똑같이.
힘차게 가자. 가자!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주환이 칠십.
오 파운드만 네, 칠십.
몇이야?
몇 개야 돼요?
오 파운드. 이백오만 안 맞춰. 오 파운드 빼고 십 파운드 껴. 어.
카메라맨.
근데 제가 해야 되는 거죠, 이거 이제.
뭘?
저 안 나와도 되죠, 영상에?
아, 안 나와도 된대요.
어, 제가 찍겠습니다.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제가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몇 분 되면 알려줘요.
잠시, 잠시. 지금 칠 분 이십 초.
팔 분에 들어가죠.
팔 분 알려드릴게요.
또 할 거야 이거 하고? 이거 얼마?
주환이 백십오 안 들어갔네. 파이팅!
유주환 백칠십오. 어, 나 아직 아닌데? 팔 분 됐어?
아니, 그냥 무게 먼저 알려줘도 상관없어요. 바로 들어가게.
칠 분 오십 초.
십 초 남았습니다. 코치님 무게 아직 안, 알, 안 알려주셨어.
홍영관 이백오.
파이팅!
팔 분이에요, 팔 분. 준비되면 하세요, 준비되면.
나이스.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버텨!
오케이.
주하나 주하나 가볍다.
두 번째 거만, 두 번째 거.
주하나 가볍다.
가벼워, 가벼워. 침착하게. 늦게 해도 돼요, 시작. 들어가, 들어가.
아우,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잡았는데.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안 다쳤어, 안 다쳤어요. 뭐, 등으로 봤어, 등. 어깨로. 괜찮아, 괜찮아.
안 됐어.
예.
다시 할래, 어떻게 할래?
들어서 가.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쓸어서 넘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안 돼, 안 돼. 쓸어서도 넘어가요, 쓸어서.
코칭 이요.
아, 이걸로 thrust 한 번 하고.
아, 일구 한다 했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이백오십오. 네. 백구십오면 십오. 바로 십오.
코칭 그대로죠. 여기만 올리고. 네, 이렇게. 여기 도와주세요. 이거 안 쓰게 그냥. 이 사람 그냥 쓰라. 쉬게, 쉬게. 쉬고 있고 그냥.
와. 아니야, 주하나, 주하나.
백구십오?
아, 안 돼.
오케이.
너 잘했어, 잘했어. 백육십오 들었잖아.
하나만 받았으면 됐는데.
아니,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잘했어. 일단 안 다친 게 더 중요해요. 됐어, 됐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우리 주전력 이거 아니야. 쓰리야.
맞아. 침착하게 하세요, 침착하게. 팔 분, 아, 구 분 이십사 초.
빨리요?
무게 일단 먼저 알려주세요.
유주한 백구십오, 홍영만 이백오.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같이 할 필요 없어요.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엉덩이 앞으로 내밀어. 그렇지, 그렇게. 나이스. 됐어, 됐어. 무게 올리는 거 도와주세요.
오, 오씩만 계속 이렇게. 아, 그냥 둘 들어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요주로.
아, 오. 오, 십오 끼고 오 끼면 돼. 아니, 십오 끼고, 십 빼고.
십 빼고 십오 끼고.
오 껴야 돼. 오케이, 둘 들어야 돼.
무게 어차피 설정할 때.
아니 돼요?
아니, 해야죠.
이게 찍어야 돼가지고.
아니야, 그냥 카메라에 나오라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
아!
나이스. 나이스.
몇 분이에요?
쌍둥이라도 갖다 놓았을까 봐.
지금 십 분 사십사 초.
네.
시간 많아요.
아, 근데 뭐 별의별 사람 다 있으니까 쌍둥이라도 있으면
십 분 사십사 초. 됐어요. 십 분 오십일 초.
십오 초 되면 알려줘.
네.
주하나 가볍다.
엉덩이만 잘 앞으로 밀면 돼요.
유주한 이백오.
네, 무게 미리 말하면 더 나을 것 같아요.
홍영만 둘 들어.
지금 칠 초. 십 초. 오 초 전.
아직 아니야. 주한 쉬고 있어. 사십 초 되면 알려줘. 사십 초, 아, 삼십오 초 되면 알려줘.
네. 이거 마지막이에요.
어.
네.
호흡하고 침착하게 삼십 초.
가자.
네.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하고 엉덩이 앞으로.
아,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나이스.
진짜 가볍다.
가볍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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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엉덩이 앞으로. 다리. 나이스. 자, 됐어 됐어 됐어. 처음 무게 무게.
나 일 호. 일 호. 네.
시키는 거 맞죠?
괜찮아. 저도 잡아먹었어요. 태연님 거. <laughs> 저도 잡아먹었는데 뭐. 여기 안쪽도 보여줘요. 아, 근데 안쪽 보여서 괜찮을 거야.
안 다치셨어요?
조금만 이제 시작할게요.
어, 머리가 강해가지고.
아니, 목에
아, 근데 팔로 그리고 받치고 있어서 다행히 안 다쳐서 괜찮아.
엄청난 순발력으로 피했을 것 같아요.
괜, 네. 괜찮죠?
내일 아플 것 같아.
근데 내일 아플 거예요, 내일.
내일 되게 되게
맞아, 내일 아프긴 할 거예요.
나도 오늘 머리 아프더라고. 어제 할 때 몰랐는데.
몇 분이에요?
십이 분, 지금 십삼 분.
들어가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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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무게 알려주세요.
김남규 일 호.
정지호 일육오.
자, 천천히. 침착하게 각자 자기 타이밍 맞게 가세요. 천천히 해야 되니까.
나이스.
버티기만. 됐어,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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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내려, 내려, 내려.
좀만 쉬었다, 좀만 쉬었다. 일단 touch and go 안 되면 실패해요.
형 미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벼워서 괜찮네. 준비 운동, 준비 운동. 가볍게 마음 먹어, 가볍게.
오래 오래 그래.
아니야, 침착하게 괜찮아. 급하지 않아.
강민이 형 화이팅, 강민이 형 화이팅. 오, 오케이 한번 해드릴게.
나이스. 가볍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각자 타이밍 맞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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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아, 됐다.
일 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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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 이, 네, 초.
무게 올리는 거 도와주세요.
토요일에 맞았나?
어, 제가 할게요.
어, 이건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아요. 안 비춰도 될 것 같아요. 다 보여가지고.
잘 보이는데 왜 승규야?
네.
잘하고 있다고 적잖아.
조금이라도
십사 분 삼십삼 초.
우리 몇 분 동안
십팔 분까지인데
쓰러져 있으니까.
정지우 백칠십.
김남균 백십오, 백육십오.
천천히.
오케이 하고 기다려보세요.
지금 십사 분, 십사 분 오십 초.
오케이 할게요.
이제 삼 분 남았어요. 들어가! 나이스, 가볍네.
오케이.
아, 지훈이 가볍다. 나이스.
잘 받았어. 지금 잘했어요. 이 느낌.
너무 좋다, 지금. 각자 타이밍 맞게. 버티기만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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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됐어, 됐어. 쓸어서, 쓸어서.
Thruster.
이백오요. 이백오?
몇 올려야 돼요? 십, 십.
반대도 도와주세요. 저기 남균이 반대.
쉽게.
플레이트 반대 좀 도-, 도와주세요.
아니 이십오 안 보이니까 보여주고 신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요?
어.
이십오 뽑고, 오케이. 다음, 십. 클릭, 클릭.
아, 잠깐, 어, 이십오 먼저 끼고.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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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십오 먼저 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십오 먼저 끼고.
이십오 먼저 끼고.
잠시만, 이십오 끼운 거 보여주, 보여주셔야죠.
이십오 낀 거 보고.
잠시만, 보고.
괜찮아, 나 이거 가벼워, 가벼워.
됐어. 됐어요.
그다음 십 끼면 되죠.
십. 그 다음, 클릭. 네, 됐습니다. 그 다음, 아유, 죄송해요. 그 다음, 지훈 이거 하나만 끼운 거죠?
네, 십.
좋아요. 잠시만요.
나 흥분했어.
반대도 좀.
<laughs> 일 어제 안 잡힌 거 잡혀가지고 흥분했어.
됐어.
침착하게.
자, 지금 십육 분 십칠 초. 시간 많아요. 무게 한번 알려주세요.
정지우 일팔오.
김남균 이백오.
지훈이 다리만 무릎 뒤로 엉덩이 앞으로. 무릎만 침착하게. 앉을 때 천천히.
다리 확실하게 펴고.
일어나자. 무릎 쭉. 나이스. 더.
그렇지.
자, 무릎. 무릎. 나이스.
그렇지.
좋다.
오케이.
아, 나이스.
오만 원.
오십.
일구.
볼게요.
들어가게 마지막.
잠시.
좋아, 이 타임 이 타이밍 아닌 것 같아.
지금 십칠 분 십칠 초.
다리만 밀어.
십칠 초. 들어갈게, 들어갈게.
괜찮아.
아니, 좀 더 천천히.
삼십오 초 되면 말해.
무게 알려주세요.
김남균 이백십오. 엄지호 백구십오.
자, 지금 이십칠 초 천천히 호흡하시고요.
들어가야 돼.
삼십 초.
천천히, 여기 천천히.
자, 천천히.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요. 자, 무릎만 밀고. 됐, 끝.
오케이.
끝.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습니다.